할렐루야. 이 아침 주의 전을 찾으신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에, 오늘 이 장에 이어서 삼 장까지 계속해서 하나님께서는 어, 이 참된 지도자가 있는가, 특히 참된 영적인 지도자들, 어, 당시에 이스라엘의 참된 왕, 참된 종교인, 참된 신앙인들이 있는가, 이것에 대해서 지금 계속해서 말씀해 주고 계시는 거죠. 어, 이 공동체가 잘 살아나가기 위해서는 지도자의 책임이 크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나라가 세워지기 위해서는 대통령이 바로 서야 되는 것처럼, 아, 우리가 가정이 제대로 서기 위해서는 누가 바로 서야 됩니까? 엄마 아빠가 바로 서야지만 되는 거예요. 예, 아무리 예, 내가 아이들을 탓하고 바로 너 때문이다 라고 얘기를 해도 그게 다 어디서부터 흘러나온 거냐면 엄마 아빠에게서부터 흘러나온 거라는 거예요. 예, 그것을 알고 우리가 깨어서 내가 가야 할 마땅한 길을 어떻게 볼 수 있는가에 대해서 그런 마음이 있어야지 되겠죠. 예, 그래서 어, 이 정치인들에게 대해서도 하나님은 똑같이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예, 일 절에 보면 내가 또 이르노니 야곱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 족속의 통치자들아 들으라. 정의를 아는 것이 너희의 본분이 아니냐. 정의를 아는 것이 너희의 본분이 아니냐라는 것은 너희가 정의롭게 통치를 해야 되는 것 아니냐. 그런데 어떻게 합니까? 이 절을 한번 봅시다. 그들이 하는 삶의 어, 이 행태는 시작. 너희가 선을 미워하고 악을 기뻐하여 내 백성의 가죽을 벗기고. 네. 그러니까 이게 어, 사실은 하나님 앞에서 선을 기뻐하고 악을 미워해야 하는 게 당연한 건데, 그러지 않고 선을 미워하고 악을 기뻐하는 거예요. 이게 잘못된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통치자들을 뭐라고 말씀을 하시냐면 정의를 제대로 알고 하는 거냐. 그러면서 선을 미워하고 악을 기뻐하는 사람들의 특징이 뭡니까? 삼 절에 그들의 살을 먹으며 가죽을 벗기며 뼈를 꺾어 다지기를 냄비와 솥 가운데 담을 고기처럼 하는도다. 그러니까 백성들의 그 살과 뼈를 꺾어서 냄비에다가 양고기 우리듯이 그렇게 끓여서 하려고 잡아먹으려고 하는 그런 지도자들이다라는 것이 하나님께서 당시에 있는 지도자들에게 하는 이야기죠.
자, 어, 그러면서 사 절에 더 기가 막힌 것은 시작. 그때에 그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을지라도 응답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의 행위가 악했던 것만큼 그들 앞에, 어, 그러니까 이게 여기서 이제 한 가지 특징이 뭐냐면 하나님께서는 그런 지도자들의 기도를 받으신다, 안 받으신다? 안 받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들이 여호와께 부르짖을지라도 응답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의 행위가 악했던 만큼 그들 앞에서 얼굴을 가리우실 것이다. 어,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정말 어떻게 지도자로서의 삶을 살아가야지 될 것인가. 하나님은 불의한 리더의 기도를 응답하지 아니하신다. 기도 응답을 원하려면 먼저 내가 정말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삶을 살고 있는가를 성찰해야지만 된다. 불의와 거짓을 일삼으면서 기도 응답과 축복을 바라는 것은 기복주의다. 기복적인 신앙이라는 건 뭐예요? 내가 올바로 살아가고 있는가, 여기에는 관심이 없어요. 사실 하나님은 어디에 관심을 가지라는 거예요? 내가 올바로 살아가고 있는가, 내가 하나님 앞에서 정말 진실된가, 이거를 바라보라는 거예요. 근데 기복주의는 그거하고는 상관없이 나는 무조건 하나님 앞에서 내가 얌체처럼 살든지 내가 무지랭이처럼 살든지 나는 뭐만 받으면 돼요? 복만 받으면 되는 거예요. 그게 기복주의예요. 그게 무서운 거예요. 하나님은 이 미가서 선지자의 말씀을 통해서 이 미가서 전체에 대해서는 뭐라고 그랬어요? 사회적 정의도 우리가 추구해야 할 것 중에 한 가지라는 거예요. 이 사회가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가? 하나님 앞에서 이 땅이 정말 온전한 사람들이 살아갈 수 있는 길들이 펼쳐지고 있는가? 외국인 노동자들이 와서, 그저 한국 사람들은 노동을 싫어하기 때문에 젊은 사람들이 다 서비스업에만 종사하려고 하고 공사판에 가서 일을 안 하려고 하니까는 외국인 노동자들을 가져다가 데려다가 그냥 비싼 돈들을 주면서 그들에게 일을 시키고 있는데, 그들이 억울한 자리에서 그 나쁜 고용주들에게 고용이 돼가지고 노동 착취를 당하면서 죽어가고 있는데, 그러한 것에는 우리는 관심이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오히려 내가 예수 믿으면서 악덕 고용주가 돼서 그런 사람들을 이용을 하고 돈을 착취하려고 하는 그런 일들은 있지 않는가. 내가 내 자신이 어떤 사람인가를 한번 살펴봐야지 돼요. 권력이 있고 힘이 있고 물질이 있고 능력이 있는 사람들 앞에서는 아무 말도 못하고, 어떤 사람들 앞에서 내가 그러는 거예요? 약한 사람들 앞에서. 그건 하나님 보시기에 참 잘못된 일들이다. 그래서 하나님은 그러한 불의한 지도자들의 기도를 응답하시지 않으시려고 하시는 거예요.
어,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것은 그런 면에서 내 이익만을 추구하고 내가 아무리 얌체짓을 하고 내가 이 잘못된 길로 가도 나는 예수님의 용서함을 받아서 십자가 아래서 내가 다 회복이 돼, 이런 게 아니에요. 예. 그래 손해를 기꺼이 감수하는 것. 아, 좀 어렵죠? 내가 손해나는 것을 기꺼이 감수하는 것. 어, 수요 예배 때 한번 드렸던 말씀인데, 에, 가족들이 다 죽고 아빠와 딸만 남았어요. 아빠도 어떻게 해야 될까 그냥 고민하다가 어, 자기는 수도원에 들어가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딸이 어떻게 얘기를 하냐면, 아빠, 나도 아빠랑 같이 그 수도원에 들어가고 싶어. 근데 너는 여자인데 어떻게 남성 수도원에 들어갈 수 있겠니? 그래서 얘가 변장을 하고 어, 남장을 해가지고 그렇게 들어갔어요. 들어가서 아빠도 거기서 기도하고 말씀을 읽고 고행의 삶을 살면서 그렇게 평생을 지내다가 아빠는 먼저 하나님 나라로 갔고, 그 딸로, 근데 얘가 너무 똑똑하고 잘해. 그러니까 원장이 얘를 잘 믿는 거예요. 그게 한 달에 한 번 저기 어, 한 이틀을 걸려야 가는 장에 가서 이 수도사들이 먹어야 할 것들을 사갖고 오는데 산을 세 개를 넘어요. 그리고 가서 어, 거기 여인숙이 하나 있어서 거기서 자고, 그리고서는 어, 장을 보고 다시 여인숙에 와서 자고 다시 산을 넘어서 오는 거예요. 이렇게 한 나흘 걸리는 일정이에요. 어느 날 어, 그 여인숙 주인이 뭐라 그러냐면, 우리 딸이 임신을 했다. 근데 이 몇 달 동안 너희 수도원의 수도사들밖에 우리 저 여인숙에 지나간 사람이 아무도 없다. 그러니까 너희 중에 있을 것이다. 그래가지고서는 하는데 그 딸아이가 늘 그렇게 어, 이인 일조로 가는데 한 사람씩은 바뀌는데 딸아이는 늘 혼자 거기에 끼어가지고 어, 걔는 고정적으로 그걸 가는 거예요. 사람들도 의심의 눈초리를 쳐다보는데 에, 원장이 와서 얘기를 하는 거예요. 이, 이 중에 누가 에, 그 여인숙집 딸아이를 임신하게 했느냐, 나와라. 안 나와요. 그래서 어, 나올 때까지 그 연령별로 나이 든 순서대로 파직을 시키기로, 너 나가.
다음 날도 나가고. 그러니까 딸아이가 이거 보니까는 이렇게 하다가는 안 될 것 같으니까 내가 그랬다. 거짓말로. 그래서 걔가 파직을 당하고 그 쫓겨났어요. 그런데 그 아이가 그렇게 수도원에서 파직을 당하고 쫓겨나서 어, 어디에서 살았냐면 수도원 입구 근처에서 초막을 짓고 거기서 살았어요. 그러다 그러다가 한 십몇 년 지나다가 거기서 죽었어요. 죽은 것을 그저 버려둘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이 시신을 처리를 하려고 벗겨보니까 뭐예요, 얘는? 여자예요. 요즘 시대 같으면 그렇게 살면 뭐라 그럴까? 이 멍청한 놈아, 네가 한 짓도 아닌데 왜 그랬어요? 근데 이 기독교 그리스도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자기의 삶을 죽이면서 우리의 죄를 대속하시는 그 근본 의미는 내가 손해나는 것도 내가 감수하는 거예요. 아멘이 아무도 없잖아요. 목사님 너나 하세요. 내가 손해나는 것도 참는 거예요. 그것이 기본적인 신앙의 모습이에요. 근데 교회 와서도 그렇고 집에서도 그렇고 지역 사회에서도 그렇고 내가 조금이라도 손해나면 참아요, 못 참아요? 못 참아. 심지어는 자식하고도 싸워. 남편하고 싸우는 건 다반사고. 그러니까 남편은 안 믿고 나는 믿는데 내가 손해나는 걸 못 참으니까 남편이 이렇게 볼 때 그 뭐라고 얘기를 하겠어요? 쟤는 예수 믿는다 그러면서 예수님의 사랑은 전혀 안 보이는 거야. 뭐가 좀 다른 게 보여야지. 그래야 예수를 믿어요. 그럼 둘 다 믿는 집들은 드립다 그냥 머리를 박치기를 하며 싸워도 되는 거예요. 그거는 둘 다 양보를 해서 예, 천국 같은 가정을 이루어 나가야지 되겠지. 소파 밑을 청소하다가 십만 원짜리가 나왔다. 당신 가지세요. 당신 가지세요. 그게 그냥 내 거다. 내가 몇 년 전에 여기다 버린 건. 서로 그냥 가다가 그냥 찢어져 가지고 오만 원짜리 줄로 찢어져 가지고 조금이라도 내가 손해나는 것을 못 참는 거예요. 손해나는 것을 은혜로 감수하는 것이 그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신앙이에요.
겉멋에 사로잡혀서 정의를 행하려 하지 말라는 거예요. 정의를 외치는 사람들이 착각하는 게 있어요. 국회의사당 앞에서 일 인 시위를 하고 뭐 큰 재벌 회사 앞에서 그냥 일 인 시위를 하면서 이 재벌들은 물러가라. 근데 그렇게 얘기하는 그 본인은 정말 진정한 정의를 실현하고 있는가? 아니라고 봐요. 남들에게 정의롭게 살라고 얘기하는 순간부터 자기도 자기가 정의롭다고 생각을 하는 착각이 있는 거예요. 더 나아가서 힘들다고 정의의 길을 포기하지 말아라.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이 한 가지 뭐냐면 정직한 입술, 정의를 알고 행하면서 정직한 입술을 좀 가져라. 저는 이번에 어, 이게 사월 십일 선거 때도 정치인들이 좀 정직한 입, 정직한 입술을 가진 정치, 정치인이 어디 있겠어요? 뭐 내가 너무 부정적으로 얘기를 했는지 모르지만, 예. 그래서 오늘 어, 이 본문에도 보면은 하나님께서 육 절에 보면은 어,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오 절 육 절을 보면 내 백성을 유혹하는 선지자들은 이에 물 것이 있으면 평강을 외치나 그 입에 무엇을 채워주지 아니하는 자에게는 전쟁을 준비하는도다. 이런 선지자에 대하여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무당들이 그럴 거 아니에요. 뭐 복채를 갖다 올려놔야지 뭐가 나오는 것처럼 그렇게 하는 게 아닌가. 육 절에 보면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밤을 만나리니 어둠을 만나리니 이 선지자 위에는, 선지자가, 선견자가 이상을 봐야지만 예언을 할 텐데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이 예언을 못하게 아예 밤을 만나, 캄캄해서 아무것도 보이지 못하게, 어두움을 만나는 거예요. 점을 치지 못하도록, 뭔가 하나 어, 되는 게 없게끔 그렇게 하시겠다. 그래서 선지자가 바른 메시지를 증거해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는 거예요. 정치 지도자들이 하나님 앞에서 백성들을 삶아 먹으려고 뼈를 꺾어 양고기 다리는 것처럼 그렇게 그냥 냄비에다 넣고 끓이려고 하는, 준비하는 것처럼 선지자들 또한 그렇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선지자들은 어떻게 되느냐? 칠 절에 보면 선견자가 부끄러워하며 술객이 수치를 당하여 어, 다 입술을 가리게 된다. 입술을 가린다는 게 뭐예요? 여러분, 예수님 시대 때 나병 환자들이 어, 그 사람들이 이렇게 지나가면 나병 환자들은 이 사람들 사는 동네로 내려오면 안 되거든요. 왜냐하면 전염이 될까 봐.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이 윗입술을 가려요. 윗입술을 가리고 말을 하라는 거예요. 말이 안 돼요. 그러니까 소리를 질러야지 돼요. 뭐라 그래야 돼요? 나는 부정합니다. 나는 부정합니다. 나는 나병 환자라는 거예요. 그런데 윗입술을 가리라는 거는 선지자들 너희들도 그렇게 입술을 가려라. 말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팔 절 시작. 오직 나는 여호와의 영으로 말미암아 능력과 정의와 용기로 충만해져서 야곱의 허물과 이스라엘의 죄를. 아멘. 요게 누구냐? 요게 누구냐? 이 미가 선지자냐? 누구냐라고 하는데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예표의 모습이다. 예표. 나는 여호와의 영으로 말미암아 능력과 정의와 용기로 충만해져서, 능력과 정의와 용기로 충만해져서 야곱의 허물과 이스라엘의 죄를 그들에게 보일 것이다. 어, 뿐만 아니라 다시 정치 지도자들에게 구 절에 보면 야곱 족속의 우두머리들과 이스라엘 족속의 통치자들 곧 정의를 미워하고 정직한 것을 굽게 하는 자들아 원하노니 내 말을 들어라. 이렇게 이제 미가 선지자가 다시 한번 이야기를 하면서 에, 그 사람들이 짓는 집들, 건축들, 뭐 왕궁이나 뭐 이런 관공서 뭐 이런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십 절을 한번 봅시다. 어떻게 짓냐라는 거. 시작. 시온을 피로 다 뜯어먹는다. 그렇게 거짓말로. 그래서 십일 절에 그들의 우두머리들은 뇌물을 위하여 재판하며 그들의 제사장은 삯을 위하여 교훈하며 그들의 선지자는 돈을 위하여 점을 치며 여호와를 의뢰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우리 중에 계시지 아니하냐, 재앙이 우리에게 임하지 아니하리라 하는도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는 어려운 일이 생기지 않을 거야 라고 하는 것인데 이거 거짓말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결과가 있습니다. 십이 절 시작. 이러므로 너희로 말미암아 시온은 갈아엎은 밭이 되고 예루살렘은 무더기가 되고. 아멘. 미가 선지자가 지금 이스라엘 멸망 한 백여 년 전 하나님의 예언을 하게 되는데, 이제 왜 이런 전, 이게 눈을 감으면 <clears throat> 그냥 북쪽에 앗수르가 쳐들어와 가지고서는 그냥 막 다 죽이고 그냥 갈아엎고 성전이 무너지고 집이 무너지고 건축들이 다 무너지는 그런 이상들이 자꾸 보이는 거예요. 근데 이게 왜 그러느냐? 이게 왜 그러느냐? 이 정치적인 지도자들이나 종교적인 지도자들이나 이 땅에 있는 지도자들이 다 잘못된 길로 가기 때문에, 또 특별히 이 북이스라엘 말기와 남유다 왕국에 있어서 이사야 선지자 때거든요. 사람들이 <clears throat> 옛날보다 훨씬 잘 사는데 무엇에 눈을 뜨냐면 돈 버는 일에 눈을 떠가지고서 그냥 막 그 지나치게 돈에 집착하는 거예요. 그냥 조그만 이익에도 그냥 이게 누구 거냐 막 눈을 부릅뜨고 싸우려고 하고 그런 모습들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게 잘못된 것이다. 그래서 어, 그런 죄 때문에 예, 그런 전쟁의 이상들이 보이면서 이게 왜 그러는가, 예, 예, 그렇게 그, 그들의 죄 때문이다. 시온은 갈아엎은 밭이 되고 예루살렘은 무더기가 되고 성전의 산은 수풀의 높은 곳이 될 것이다. 무너지는 거예요. 그러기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성령 충만한 은혜의 길로, 이 우상을 만드는 이 죄악된 거짓 선지자들이 하는 이야기들이, 제가 어제도 그제도 말씀드렸지만은 이단들이요 참 이상하게 거짓말을 해도 다 믿어요. 어저께는 피지섬 가자고 그랬는데 다 갔다 그랬죠. 예. 그냥 그 어, 거짓 선지자가 나와가지고서는 따귀를 때려가면서 막 그러는데도 그냥 그건 믿어. 응? 그리고서는 피지섬으로, 이게 여기 전쟁의 위협이 일어나니까 우리는 피지섬으로, 피지에다가 농장을 지어놓고 어, 거기에서 이제 그 사람들 이게 잘, 이게 노동력을 다 착취를 해가지고서 거기서 이제 하는 거예요. 근데 그 또 그 이단 교주가 여자인데 그 아들이 또 그 뒤를 이어서 그걸 하고 있어요. 네. 그냥 그렇게 하면서, 그러니까 <clears throat> 그 사람들이 참 이상한 게 그런 사람들이 얘기합니다.
지금 이 신천지가 이 시대에 있어서 아주 요즘은 이제 자기들이 신천지라는 걸 대놓고 얘기를 하고 그렇게 하는데, 이 신천지가 자기들이 굉장히 정의롭다고 얘기를 해요. 그런데 <clears throat> 통일교, 전도관, 박태선, 어, 천부교죠. 거기랑 이 신천지까지 쭉 내려오면서 제이엠에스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제이엠에스는 너무 그냥 더럽고 치졸한 거기 때문에 그러는데, 이들이 가지고 있는 것 중에 뭐냐가 있냐면 다 인간을 메시아로 본다는 거예요. 인간을. 왜? 너무 이 저기 뭐야 메시아에 대해서 눈으로 볼 수 없으니까 사람들이 의심하니까 그 사람을 이 메시아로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근데 그거는 다 절대적으로 잘못된 길들이다. 어, 미가 선지자가 어, 사역을 하던 그 아하스 왕 시대, 히스기야 왕 시대, 우상 숭배와 어, 그다음에 하나님의 영에 대해서 조롱이 심한 시대였는데, 이십일 세기는 그 시대보다 더 그런 죄악의 역사들이 난무하고 있는 그런 시대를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렇게 해서 신천지가 말하는 게 다 갈아엎자, 때려버리자, 기존 교회들을 다 무너뜨리자, 잘못된 거다, 이렇게 하는 건데 그건 옳지 않고요. 내가 하나님 앞에서 나부터 먼저 하나님을 제대로 한번 믿어보자. 믿음으로 온전히 나아가라. 예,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신앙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는가? 오직 내가 복만을 받기 원한다면 그건 무슨 신앙이라고 그랬어요? 그걸 기복신앙이라고 그래요. 그러지 말고 하나님 앞에서 합당한 모습으로, 부끄럽지 않은 모습으로 살아가는 인생이 되도록 합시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꼭 잊지 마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